아, 요즘 시장 진짜 속 터진다. 간밤 미국 증시 보니까 S&P 500이 5거래일 연속 하락했어. 야, AI 버블론 퍼지면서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술주들 아주 그냥 줄줄이 빠졌잖아. 속쓰려 죽겠네. 파월 의장 잭슨홀 미팅 연설 앞두고 다들 눈치만 보는 분위기거든. 9월 금리인하 기대감도 70%대로 확 줄었지 뭐야. 그나마 모기지 금리 떨어지면서 주택 관련주는 좀 살아나는 것 같더라. 우리 한국 증시도 뭐 코스피는 삼성전자랑 조선, 방산, 원전 테마주들이 끌어올리긴 했는데 장 막판은 힘이 좀 빠졌어. 특히 외국인 형들이 SK하이닉스를 4천억 넘게 팔아버렸다니까. 미국 AI주 빠지니까 우리도 영향 받는 거지 뭐. 코스닥은 더 심해. 외국인 기관 양매도에 대형 제약주들까지 빠지면서 4거래일 연속 하락했지 뭐야. 진짜 짜증난다. 그래도 배당소득 분리과세 얘기나 원전 소식은 나름 긍정적이었네. 결론은 잭슨홀 미팅 파월 의장 발언이 제일 중요해. 매파적이면 더 빠질 거고 비둘기파적이면 단기 반등 노려볼 만한데 일단은 좀 조심해야 할 것 같네. 아, 이건 AI가 작성한 거고 투자 추천은 아니니까 참고만 해줘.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한다.